경주시의 실내 빙상장 건립 계획에 대해 시의회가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건립비만 이백억 원에 이르는 데다 운영비도 매년 십억 원이 필요해 재정 부담이 우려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시가 실내 빙상장 건립 예정지로 선정한 보문단지의 헬기장 터입니다. 이백억 원을 들여 폭 삼십 미터, 길이 육십일 미터의 아이스링크와 삼백 개의 관람석을 갖출 예정입니다. 하지만 시의회는 반대 입장입니다. 우선 경주시가 예상한 운영수지 분석 용역 결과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연간 이십칠만 명이 이용하고 대관료 등을 합쳐 이십억 원의 수입이 발생할 거라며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매일 평균 칠백여 명이 빙상장을 이용해야 되는데 인근 포항의 경우에도 적자를 겨우 면하고 있는 상태여서 이 전망치 자체가 현실성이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 설명을 하시기를 이제 포항도 잘 안 되고 있고 대구도 이제 시설이나 구리하고.
특히 지역의 빙상 인구가 거의 없고 관광객 유치 효과도 미지수인 상태에서 적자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계획들 자체가 정말 좀 졸속적이지 않습니까? 빙상장 만들면은 백에 백 사람 물어보세요. 다 적자 난다고 하지.
또 빙상장 건립비의 오십 퍼센트를 국도비로 지원받지만 나머지 백억 원을 시비로 충당해야 하고 운영비도 매년 십억 원씩 들기 때문에 열악한 경주시의 재정 여건상 부적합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공모라고 해서 그 뭐 당첨돼 가지고 한번 당위성으로 그 예산을 받아 끝이 나는 것도 몰라도 향후에 들어가는 예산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 경주시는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 빙상 인구가 크게 늘게 되면 경주가 경북을 대표하는 동계 스포츠 거점 도시가 될 거라며 사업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에 경상북도 대표되는 어떤 그런 빙상 그런 스포츠의 메카가 경주가 선점할 수 있다, 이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경주시는 국비 지원의 이점과 관광 개발 효과를 내세우고 있지만 예산 낭비와 재정 부담이 될 수 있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형일입니다.